국내 빅데이터 및 분석 시장은 매년 성장하고 있으며 매출 규모가 점진적으로 향상할 전망입니다. 또한 데이터 산업 시장은 지난 오 년 동안 연평균 성장률 십이 점 육 퍼센트와 같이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시장 변화를 보았을 때 디비엠에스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성능 최적화를 위한 데이터베이스 튜닝에 대한 시장 전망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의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많은 기업에서 활용되고 있으며 빅데이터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비정형 데이터를 효율적이게 처리할 수 있는 NoSQL 디비엠에스가 여러 기업에서 storage engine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데이터공학연구실은 디비엠에스의 한 종류인 RocksDB에 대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RocksDB는 디스크 기반의 키값 embedded 데이터베이스이며 로그 병합 트리 구조를 사용하기 때문에 빠른 데이터 쓰기 성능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지만 로그 병합 트리 구조로 인해 쓰기 증폭과 공간 증폭의 문제를 고려해야 하며 효율적인 사용을 위해서는 앞의 증폭뿐만 아니라 데이터 처리량 등의 RocksDB 성능을 최적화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RocksDB에는 동작 방식 및 구조를 조정할 수 있는 약 이백 개의 노브가 제공됩니다. 사용자는 노브들을 조정하여 요청하고자 하는 workload에 따라 적절히 수정이 가능해 원하는 성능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workload에 따라서 최적의 성능을 도출할 수 있는 노브 수치들이 상이하기 때문에 매번 디비에이가 튜닝을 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기존 연구에서는 다음과 같은 흐름을 따르는데 사용자가 원하는 성능을 도출할 때까지 일에서 삼의 과정을 반복합니다. 위의 과정에서 이의 과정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위의 흐름을 최소 백 번 등의 반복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한 번 측정하는 데에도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benchmarking tool을 사용하는 것은 비효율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측 모델을 사용하는 연구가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데이터공학연구실은 딥러닝을 활용해 workload에 따른 RocksDB 튜닝 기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workload에 따라서 RocksDB의 노브를 자동으로 튜닝하여 성능을 최적화시키는 것으로 전체 구조는 세 가지 단계를 거칩니다. 첫 번째, Workload Mapping. 같은 configuration 값이라도 수행하는 workload가 달라지면 성능이 달라지는데 튜닝하고자 하는 target workload가 달라지면 성능 예측 모델은 target workload 환경에서 훈련 데이터를 많은 양으로 재생성해야 합니다. 이는 시간 자원 소비가 큽니다. 하지만 과거 튜닝했던 workload 중에는 target workload와 유사한 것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유사한 workload를 선별하고 해당 workload에서 이미 생성해 두었던 데이터를 성능 예측 모델 학습에 사용하면 시간과 자원 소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Knob to vec. 임의의 configuration으로 RocksDB를 벤치마킹했을 때 성능 측정 과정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를 대체할 수 있는 정확도가 높은 성능 예측 모델이 필요합니다. 본 연구소가 개발한 모델은 knob마다 지정할 수 있는 수치의 범위가 상이하기 때문에 lookup table을 학습해서 각 knob의 수치를 unique하게 인식하게 만들어 예측 정확도를 향상시킵니다. 세 번째, Configuration Recommendation. 최적의 configuration을 추천하기 위해서 유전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유전 알고리즘을 통해 후보 configuration을 생성합니다. 생성된 configuration을 fitness function에서 평가합니다. 후보 configuration들의 fitness value를 비교해서 가장 좋은 성능을 도출하는 configuration을 최종적으로 추천합니다. 생성되는 configuration을 fitness function에서 평가하는 예측 모델에서 앞의 단계에서 학습한 노브 벡터를 활용해 예측 정확도를 높입니다. Attention을 사용한 예측 모델을 통해 knob와 데이터베이스의 성능 지표 간의 상관관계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사용자는 성능에 영향을 주는 knob를 알 수 있으며 성능 지표 각각에 대한 영향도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림은 성능 지표와 노브 각각에 대한 영향도를 나타내는 그래프이며 진할수록 영향을 많이 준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수치를 검증하기 위해 영향도가 높다고 판단되는 knob와 낮다고 판단되는 knob의 설정 값에 따라 성능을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그림과 같이 영향도가 높다고 판단된 knob는 값의 변화에 따라서 RocksDB 성능 지표의 변화폭이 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결과적으로 성능에 대한 knob의 영향도 분석이 가능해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knob를 조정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